아주 유명한 놈이 나오네요. 역함수와 정적분. 아, 사실 역함수와 정적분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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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참 애매한 게 뭐 예전에 좀 냈었어요. 뭐 근데 수능에서 뭐 딱히 그렇게까지 이렇게 손대진 않았는 것 같은데, 뭐, 뭐 일반 모의고사 이런 데서는 좀 냈었죠. 내다가 어느 한순간 좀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한동안 없다가. 이번에 유월 평가원 삼십 번이 이거거든요, 사실은. 물론 식 모양 자체는 약간 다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끝내는 요구하는 바가 이 녀석이었는데, 이제 그런 상황을 좀 보고 있으면 요즘 문제들은 예전과 좀 다르게 좀 약간 변질감이 있다. 변질감이 있다라는 것은 좀 더 다르게 해석을 하면, 오랜 기간 동안 수능 문제를 내고 하다 보니까 기존에 했던 것들을 또 낼 수도 있지만 새로운 것들의 어떤 형태, 뭐 형태라고 해요. 새로운 형태라 말보다는 한동안 하지 않았던, 그게 뭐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들은 너무 새로운 거 너무 이상을 내면 이 반 푸는 사람도 너무 당황스럽고 이건 사실 시험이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시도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답을 내게 해줘야 되는 거니까, 그럼 예전에 했던 내용들을 또다시 쓰는데 모양을 조금씩 바꿔가는 건데, 이번에 나왔던 삼십 번이 바로 역함수 정적분입니다. 예전에는 조금 하다가 한동안 하지 않았는데 또다시 가지고 온 거죠. 그 뭐 예전에 뭐 얘기한 적도 있잖아요. 과거에 썼던 아이디어를 또 낼 수도 있다. 물론 여러분들이 느끼는 입장에서는 그게 완전 새롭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는 매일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이게 전체적인 이게 어떤 역사나 라인들이 보이니까 아, 이거 또 냈구나 하는 감이 있는 거거든요. 자, 뭐 구조절 많이 많았는데, 그럼 일단 이 역함수 정적분을 할 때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이 시간이 어정쩡하게 끝날 것 같은데 일단 한 대까지 보도록 할게요. 아마 시간에 대한 얘기를 해주실 것 같고, 역함수의 정적분의 해결의 핵심은 치환이다. 자, 이거부터 챙겨야 돼요. 치환이다. 색깔펜이 빨간 걸로 보지 이걸로 가져왔네. 치환이다. 다시 한번 노란 걸로 한번 더 체크. 뭐 다 똑같아 같네. 치환. 자, 일단은 역함수의 정적분의 문제가 나왔다면 그림을 그려가지고 뭐 이 사각형에서 뭘 빼고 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일단은 기본적인 핵심은 치환이에요. 치환을 하면 어느 정도는 다, 어느 정도 다시 다 해결이 돼요. 이 정적분이라는 놈은요, 그 안에서 치환을 하고 범위를 바꿔내면 모양이 완전 달라지더라도 사실은 답은 다 나와요. 어차피 계산이에요. 정적분의 계산이거든요. 그래서 일 대일 대응되게 치환만 한다면 무조건 계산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시작되냐 그러니까, 자, 제가 여기다가 하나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한번 봐보죠. 우리가 보통 역함수를 적분해라 그러면 이렇게 하나 적어놓은 다음에, 역함수니까 이제 뭐 증가나 감소함수 이렇게 하나 잡아놓고, 이쪽에다 내가 이제 A를 잡아요. 이쪽에 내가 B를 잡고 다시 이렇게 잡아내죠.
이쪽을 얼마 하면 에프에이다. 다시 이쪽을 얼마 하면 에프비. 이래놨을 때 얘를 y equal 에프엑스로 주고, 자, 필기에 좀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 f의 역함수 x라는 놈을 지엑스라도 내가 써놓긴 써놓을게요. 둘 다 같이 쓸 것 같은데. 이래주고 난 다음에 보통 이제 이런 부분의 넓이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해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에프에이부터 해서 다시 에프비까지 역함수 x dx 이렇게 한다 이거죠. 자, 이거는 그림상으로 아무리 봐도 너무 단순해요. 왜냐 그러면 이만큼의 넓이에서 이만큼의 넓이를 빼시고 이것도 빼시면 되니까, 아, 사각형 두 개를 찾아서 빼고 정적분 값을 빼버리면 되는 거죠. 눈으로 무조건 판단이 가능하죠. 그런데 이 눈으로 판단하는 부분이 여기 나온 이 녀석 있죠. 이 녀석을 제가 t라고 줄까요? t라고 주고 난 다음에 f 역함수 x 이렇게 치환을 하시게 되면 사실 저 모양이 그대로 나와요. 여기서도 약간 두 군데로 또 나눠집니다. 여기 x에다가 에프엑스를 바로 집어넣는 친구들도 있어요. 여기 x 대신에 에프엑스, x 자리에 에프엑스를 집어넣냐 이걸로 치환할 거냐 하는데 다른 것 같죠? 같은 이야기예요. 자, 내가 x에다가 에프엑스 집어넣는다는 얘기죠. 근데 이 식 한번 보세요. 이 식이 뭐가 똑같냐 그러면 x가 f 얼마 가면 t랑 똑같은 거예요, 사실. 같은 얘기죠. x 자리에 에프엑스를 집어넣겠다. 뭐 에프티를 넣겠다. 같은 얘기인데 얘랑 얘랑 사실 같은 겁니다. 그래서 치환을 하든가나 안 그러면 집어넣겠다는 이야기는 같은 이야기니까 뭐 그냥 둘 다 아무 상관이 없다 이거예요. 그럼 이까지 하고 나니까 자, 그럼 어떤 사태가 벌어졌냐? 에프에이죠. 이게 에프에이예요. 이게 에프에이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치환을 하면 요 식을 잘 안 쓰고 사실 이 식을 쓰는 건 사실은 맞아요. 얘를 가지고 가죠. 이거는 모, 모르는 상황이니까 이걸로 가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자리가 에프에이가 되니까 이 자리가 A로 바뀌어요. 이 자리 B로 바뀌겠죠. 그 다음 얘가 뭘로 바뀌는가 하면 T로 바뀌어진 상황이죠. 디엑스가 필요하니까 dx 미분을 하니까 f prime t에다가 다시 dt 이렇게 나와서 이 자리가 f prime t에다가 다시 dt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일단은 아주 중요한 식이 하나 나오셨고 이렇게 생겼다. 얘가 역함수 정적분이네요. 제가 역함수 정적분이에요. 좋아요. 근데 얘를 실제로 이제 부분적분을 한다고 치시면 이렇게 만들어지실 거고 t에다가 에프티. 자, 방금 종이 쳤습니다. 자, A부터 B까지 다시, 아우, 이 저종은 지금 점심종인데 배고프네요. 배고파요. 아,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하고 있어요. 자, 오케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한 번 더 쓰게 되면 B에다가 F 얼마 하면 B에다가 빼기 A에다가 F 얼마 하면 A를 하시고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티 얼마 하면 dt 이렇게 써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게 아까 앞에서 봤던 거예요. 사각형 넓이죠. 여기 나오는 요 사각형의 넓이에서 누굴 뺀 거다? 이 부분, 이 정적분 값을 빼준 거예요. 그게 뭐냐 하니까 바로 이 모양인 거죠.
이 모양인 거예요. 아, 역함수 정적분을 치환하니까 이 모양이 나온 것 중에 한 개인데 얘는 하나 외워주셔도 좋아요. 얘는 하나 외워주셔도 좋아요. 아, t에다가 f prime t dt 역함수 적분이구나. t에다가 f prime t dt 역함수 적분이구나. 아, a부터 b까지 t에다가 f prime t 하니까 역함수 적분이구나. 이래 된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까지 왔는데 이번 육평이 뭔 짓을 했느냐. 이게 뭔 짓을 했느냐. 여기 나온 이 f prime t 있죠. 이 f prime t 있는데 f prime t는 뭐냐 그러니까 이 역함수를 지엑스로 줬을 때 g prime 에프티분의 얼마 하면 일 이렇게 갖다 붙인 거예요. 저래 갖다 붙인 거예요. 이거는 성립하는 식이 맞잖아요. f prime t 여기서 적분한 값은 이쪽에서 적분하는 거에 대한 어떻게 역수가 될 거니까. 그래서 얘는 식을 한 번 더 쓰게 되면 a부터 b까지 g prime f 얼마 하면 t 분의 얼마 하면 일, 아 t죠, t. t에다가 dt 이렇게 줘버렸어요. 얘가 바로 누구냐 그러면 이번 육평 삼십 번에 나왔던 내용이에요. 역함수 적분의 모양을 저렇게 준 거죠. 물론 모양 여기 뭐 F라 적혀있지만 읽어보시면 이제 이런 모양 중에 한 개인데 저걸 이제 빨리 캐치했더라면 사실은 문제는 너무나도 이제 그냥 쑥 풀린 문제 중에 한 개죠. 그러니까 최근에 문제들의 모의고사나 이런 것들이 물론 뭐 확실하지는 않으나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약간 톤 다운 돼 있다. 좀 약간 조금, 조금은 약간 저렴해졌다. 저렴하단 말? 약간 저렴해졌다. 막 대놓고 어렵게 내지는 않는다. 대놓고 어렵게 내지는 않고 중간중간에 계산형을 좀 끼우거나 앞쪽 부분에 살짝 힘을 주는 문제를 줘가지고 아이들로 하여금 약간 시간에 대한 어떤 delay를 준다든가 약간의 생각의 시간을 좀 준다든가 생각의 시간을 좀 약간 delay를 줘서 어, 점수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뭐 구평을 치고 나면 좀 더 확실할 것 같은데 한번 지금 시간이 다 됐지 싶은데 한 개만 더 체크를 하고 지금 보시면 끝내 뭐였냐 그러니까 이거예요. 끝내는 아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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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에다 F prime T니까 여기 T 잡았다 치시면 여기 잡으시면 여기서 접선 기울기죠. 접선 기울기. 아, 이 값에다가 접선 기울기 곱하기 해서 적분한 거예요. 아, 여기다가 접선 기울기 곱해가지고 적분하면 역함수 적분이에요. 그럼 같은 이야기잖아요. 이쪽 편의 기울기 이렇게 봤을 때의 이쪽 편의 기울기라는 놈 자체가 이렇게 쳐다봤을 때는 당연히 역수가 돼야 되니까 그렇게 역수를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한 개죠. 계속 진행을 하고는 싶은데 지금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